안녕하세요. 윤이네 거래소입니다. 오늘은 게이트아이오 거래소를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입부터 입금까지 전 과정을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게이트아이오 가입 방법부터 함께 볼게요. 먼저 보고 계신 영상 아래에 더보기란을 클릭해 주세요. 게이트아이오 거래소 혜택 가입 링크가 보입니다. 이 주소를 통해 들어가 주세요. 이 주소를 통해 들어가셔야 수수료 페이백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 링크를 통해 접속하지 않으시면 수수료를 전부 다 내야 하니까 꼭 페이백 받으면서 똑똑하게 거래하세요. 할인 링크를 클릭해줍니다. 이제 계정 생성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 적어주셔야 하는데요. 이메일로 작성하실 경우 여기에 적어주시면 되고, 핸드폰 번호로 가입하실 경우 여기 폰 클릭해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이메일로 가입 진행해 볼게요. 다 적으셨다면 referral 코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referral 코드라고 나와 있죠? 할인 링크를 통해 들어가셨다면 referral 코드에 할인 코드가 잘 입력되어 있을 겁니다. 만약에 입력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제가 영상에 코드 띄워드릴 테니까 그걸 직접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중요한 점이 여기 밑에 보시면 Continue with Apple, Continue with Google, Continue with Telegram. 만약에 이 세 가지로 연동해서 바로 로그인 하시게 되면 할인 혜택을 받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바로 로그인 하지 마시고 꼭 직접 계정 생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확인하셨다면 동의에 체크해 주시고요. Sign up 클릭해 줍니다. 로봇이 아니라는 것에 체크해 주세요. 이제 작성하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인증번호 여섯 자리가 갈 거예요. 그걸 적어주시면 됩니다. 인증번호를 적으셨다면 이렇게 비밀번호를 설정하는 창이 뜹니다. 기준에 맞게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시면 돼요. 숫자나 문자 둘 다 사용해야 하고요. 여덟 글자 이상, 가입하신 이메일이나 핸드폰과 같은 비밀번호는 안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기준에 맞게 적어주세요. 다 적으셨다면 기준이 충족되었다면 각 기준 옆에 체크 표시가 될 거예요. 확인하시고 confirm 버튼 눌러줍니다. 네, 이렇게 화면이 뜬다면 게이트아이오 계정 생성은 이렇게 쉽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케이와이씨 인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와이씨 인증은 앱을 설치해서 진행하는 것이 훨씬 더 편리하기 때문에 게이트아이오 앱 설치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스토어나 앱스토어에 접속해주세요. 게이트아이오 검색해줍니다. 검색하셨다면 이 아이콘을 찾아서 설치해주세요. 다 설치하셨다면 게이트아이오에 접속합니다. 로그인 버튼 클릭해주세요.
아까 작성하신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를 입력합니다. 입력하셨다면 Next 버튼 클릭해주세요. 비밀번호도 입력해줍니다. 로그인 클릭. 슬라이드 해서 퍼즐 맞춰주세요. 이메일이나 핸드폰 번호로 인증번호 여섯 자리 갈 거예요. 확인하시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인증 문자까지 작성을 잘 하셨다면 로그인이 잘 완료되셨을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케이와이씨 인증해 볼게요. Verify Now 클릭해주세요. 국적은 한국으로 아마 잘 기입되어 있을 겁니다. 잘 확인하시고 넘어가시고요. 그리고 신분증 선택을 해야 합니다. 위에서부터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입니다. 여러분들이 인증하실 신분증 선택해 주시면 돼요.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해보겠습니다. Next 클릭. 신분증을 카메라에 깔끔하게 잘 보여달라고 안내 문구가 나와 있고요. 밑에 동의 체크해 주시고 I'm ready 클릭해 줍니다. 신분증 인증하실 때 카메라 허용은 꼭 해주세요. 이제 선택하신 신분증을 카메라에 보여주시면 됩니다. 신분증을 카메라 프레임에 맞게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동그란 버튼 클릭해서 촬영해주세요. 이제 신분증 뒷면을 보여줍니다. 다시 촬영 버튼 클릭해주세요. 촬영이 완료되었다면 다음은 얼굴 촬영입니다. 동그란 프레임에 맞게 얼굴을 잘 보여주세요. 얼굴 촬영이 완료되면 이렇게 Basic Information이라고 여러분들의 정보가 뜨게 되어 있는데요. 이 정보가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확인하셨다면 Next 클릭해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이렇게 검토 중이라고 뜨는데요. 인증은 한 십 분 정도 걸린다고 나옵니다. 잠시 기다렸다가 인증이 잘 완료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인증이 잘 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 아이오 홈화면에 접속해 주세요. 그리고 왼쪽 상단에 있는 프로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프로필 밑에 Verified라고 초록색 글씨로 나타나 있죠. 그러면 케이와이씨 인증도 정상적으로 완료된 것입니다. 다음은 구글 오티피 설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정의 안전과 출금 진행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절차이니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게이트 아이오 홈화면에서 왼쪽 프로필 상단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프로필에 이 화살표 있죠? 여기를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Security 클릭해줍니다. 밑에 보시면 구글 Authenticator라고 나와 있죠? 여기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구글 Authenticator 앱을 다운로드한 후에 이 키번호를 복사넣기 해주시면 돼요. 이 키번호를 먼저 복사한 후에 구글 오티피 앱을 설치하러 가보겠습니다. Copy key 클릭해서 복사해주세요. 복사가 되었습니다. 이제 구글 스토어나 앱스토어에 접속하셔서 구글 오티피 앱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구글 오티피라고 검색합니다. 그럼 밑에 나와 있는 이 앱을 찾아서 설치를 해주세요. 설치가 완료되었으면 구글 오티피 앱에 접속해줍니다. 시작하기 클릭. 저는 로그인하지 않고 사용으로 클릭하겠습니다. 플러스 클릭. 설정키 입력 클릭. 계정 이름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떤 거래소의 오티피인지 구분하기 쉽게 거래소 이름으로 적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게이트 아이오라고 적어보겠습니다. 다 적으셨다면 내 키를 적어야 되는데요. 방금 게이트 아이오 앱에서 키 번호를 복사했죠? 그걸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붙여넣기 하셨다면 추가 클릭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입력한 이름 게이트 아이오 그리고 여섯 자리의 구글 오티피 코드가 생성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게이트 아이오 앱으로 이동해서 구글 오티피 설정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 아이오 앱에 접속해주세요. 여기 구글 코드라고 나와 있죠? 여기에 방금 봤던 구글 오티피 여섯 자리 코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그 코드는 이렇게 삼십 초마다 새로 생성이 돼요. 그래서 타이밍 맞춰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섯 자리 입력하셨다면, 입력하셨다면 여기 Send 클릭해서 이메일로 인증번호 받고 적어주시면 돼요. 다 적으셨다면 여기 클릭해줍니다. 그럼 아까와는 다르게 구글 Authenticator 메뉴 옆에 Enabled라고 나와 있죠? 그럼 구글 오티피 설정까지 잘 완료를 하신 겁니다. 이렇게 게이트 아이오 가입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실제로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거래소에 자산을 입금해야겠죠? 지금부터는 게이트 아이오에 입금하는 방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 아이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원화 입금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유에스디티 테더 구매 후에 게이트 아이오로 전송하는 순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업비트에 들어가 주세요. 업비트에서 유에스디티 테더를 먼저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원화를 업비트에 충전을 해둔 상태인데요. 혹시 아직 충전 안 하신 분들은 먼저 원화를 충전하신 후에 진행해주세요. 접속하신 후에 거래소 클릭하시고 코인명 심볼 검색에 유에스디티 검색해주세요. 바로 테더 뜨죠? 여기를 선택해줍니다. 네, 이렇게 들어오셨다면 원하는 수량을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예시로 한 스물다섯 개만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량에 이십오를 적고 확인.
수량을 입력하셨다면 매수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매수 버튼 눌러볼게요. 매수 주문 확인. 여러분들이 적으신 정보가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요. 확인하셨다면 매수 확인 클릭해 줍니다. 매수 주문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네요. 확인 눌러줄게요. 유에스디티 테더가 잘 구매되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 홈화면에서 입출금 메뉴 클릭해 주시고요. 그러면 밑에 보시면은 여기 테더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스물다섯 개 구매를 했죠? 스물다섯 개 구매가 잘 완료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테더를 게이트 아이오로 보내야겠죠? 보내려면 어떤 게 필요하죠? 바로 게이트 아이오 입금 주소가 필요합니다. 게이트 아이오에 접속해서 입금 주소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 아이오에 접속해 주세요. Asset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Deposit이라고 나와 있죠? Deposit 버튼 클릭해 줍니다. On-chain deposit 클릭해 주세요. 검색창에 유에스디티 검색해 줍니다. 가장 위에 테더 유에스디티 나와 있죠? 이것을 클릭해 주세요. 네트워크 선택해야 합니다. 네트워크는 수수료도 저렴하고 빠른 트론 선택해 주겠습니다. 선택하시면 이렇게 바로 입금 주소가 나타나게 됩니다. 나와 있는 이 문자들이 입금 주소인데요. 옆에 카피라고 버튼이 하나 있죠? 여기를 눌러서 입금 주소를 복사해 주시면 됩니다. 복사해 볼게요. 네, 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 볼게요. 업비트에 접속하셨다면 입출금 클릭해 주시고요. 테더 선택해 줍니다. 우리는 업비트에서 돈을 출금해서 게이트 아이오로 입금할 거잖아요. 그래서 출금 선택해 줄게요. 출금 주의사항 나와 있습니다. 확인하시고 확인 버튼 클릭. 출금 네트워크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 주세요. 저희 아까 트론 네트워크 선택했죠? 같이 트론 네트워크 선택해 줍니다. 확인. 이제 출금 수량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는 스물다섯 개 입력해 볼게요. 출금 네트워크 확인. 아까 저희가 트론 잘 선택했죠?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겠습니다. 이제 입금처를 선택해야 합니다. 클릭하시면요. 저희는 게이트 아이오로 보낼 거잖아요. 입금처 명에 게이트 아이오 검색해주세요. 상단에 게이트라고 나와 있습니다. 선택해줄게요. 받는 사람 주소에는요. 아까 저희가 게이트 아이오에서 입금 주소를 복사했죠. 그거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네, 붙여넣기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출금 신청 버튼 눌러볼게요. 개인정보 국외 이전 동의. 이거는요, 여러분들의 정보가 해외 거래소로 보내지는 것에 대한 동의를 물어보는 겁니다. 동의해볼게요.
의심스러운 출금 요청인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해당 사항이 없으시다면 아니요 클릭해 줄게요. 출금 네트워크 트론, 입금처 게이트, 받는 사람 주소는요, 아까 붙여넣기 했고 출금 수량 스물다섯 개 맞습니다. 입력하신 내용을 한 번 더 확인하셨다면 이제 이 채널 인증하기를 해볼 거예요. 이 채널 인증하기는요, 업비트에서 출금할 때 추가로 본인 확인을 위한 절차입니다. 클릭해주세요. 세 가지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동되어 있는 계정으로 카카오톡 메시지가 올 거예요. 그럼 서명하기 클릭해 주시면 돼요. 동의 체크. 네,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업비트로 돌아가시면 이렇게 출금 안내, 출금 신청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다고 뜹니다. 확인 버튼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출금 진행 중이라고 뜨는데요. 한 오 분 이내로 출금이 완료될 겁니다. 조금 시간이 지난 후에 게이트아이오에 잘 도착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시간이 좀 지나서 게이트아이오로 입금이 잘 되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아이오 앱에 접속해 주세요. Asset 클릭. 네, 밑에 보시면 유에스디티 테더 지금 스물다섯 개 잘 도착한 걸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면 정상적으로 게이트아이오로 입금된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게이트아이오의 가입 방법과 입금 방법까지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언제나 똑똑하게 거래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는 윤이네 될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